네, 안녕하세요, Addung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버프 먹은 페틀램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마처랑 페카가 동시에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페틀램의 체급이 지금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여기서 리틀 프린스 대신에 마처 쓰셔도 되고 취향 차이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버전은 이제 아처랑 기사 진화인데요. 진감전이 나온다면 감전 진화도 올려주고 도둑 대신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둘 다 진화가 없으신 분들은 이제 그대로 일법이나 도둑 버전 오리지널로 쓰시면 되고요. 한 가지 더는 이제 제가 대포사수 쓰고 있는데 만약에 대포사수가 만렙이 안 신하면 푸세타 올리시고 도둑만 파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말하면서 하니까 손이 꼬였는데 지금 상대 엘릭서 카운팅 안하고 있었거든요. 일단 봅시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바바틀램이었는데 살짝 조졌네요. 바바틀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요즘 메타에 메타 덱은 아니고 차라리 버프 먹으면 페카 쓰는 게 낫습니다. 자, 문제는 바바틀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상성이 그리 유리하진 않아요. 상대가 화살도 있고 또 바바리안이 워낙 수비에 좋다 보니까 아처퀸 자를 게 무엇보다 제가 없네요. 이거는 독 쓰는 것밖에 방법이 없죠. 페카 둬도 되는데 페카 두면 반대쪽, 잠깐만 실수했다. 이거 감전 때려주면서 로얄고스트 어느 정도는 수비가 된 것 같긴 한데 제가 초반에 실수해가지고 엘릭서 카운팅 아마 못 이길 것 같긴 한데 일단 끝까지 해봅시다. 첫 판이고 디페카를 고민되네요. 이거 디페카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역전할 수 있는 방법은 후반 타이밍에 디페카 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제가 그냥 배틀램 보냈다가는 상대한테 유닛을 싸먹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은 좋습니다. 반대쪽에 진기사도 이거 다 먹을 수 있고, 자, 아처퀸 반대편에 배틀램, 아처도 있네요 상대가. 이러면 반대쪽에 매직 아처 두고 아처 독 쓴 다음에, 아이고 진아처 위치가 살짝 뒤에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진아처 이거 못 살리나? 배틀램은 일단 상황이 막 좋진 않습니다. 다시 한번 디페카드를 해야지 제가 이길 수 있는 거거든요 결국엔. 근데 일단은 반대쪽에 로얄고스트 두고 페카까지 둘게요. 저 왼쪽 도둑은 감전까지만 쓰겠습니다. 페카 HP 봐봐. 이게 사거리는 좋은데 역시 체력은 아직 약하긴 하네요. 자, 아처퀸 나왔고 이거는 뒤에서 기사 두는 게 맞겠죠. 아처를 갈라줄게요. 뒤에서부터.
그리고 반대쪽에 다시 한번 로얄고스트. 지금 상대 페틀램 나왔거든요. 이거 페카도 한번 세게 먹고 갈 수 있습니다. 자, 페틀램 상대로 뒷페틀램 하는 거 굉장히 안 좋아요. 이래가지고 페카 먼저 빠지는 거 아닌 이상 이거는 반대쪽 무시할 거예요. 이거 무시해야지 이길 수 있거든요. 배틀램이랑 마처까지. 자, 페틀램 4코 좋아요. 이거 감전 쓸게요. 페카 살리면서 진화처만 자르면 되는데 마처가 해주려나? 자, 마처 들어가요. 지금 마처 각도기 잡혔고 배틀램으로 살려줄게요. 마처. 그리고 기사 돌리겠습니다. 마처랑 같이. 자, 쌍마처 들어가야죠. 자, 마처 바로 다리 앞에 내주면서. 자, 바바리안 이거 마처각 잡혔죠. 아, 상대 중간에 실수해가지고 상대도. 아, 상대 석궁 유저다 이건. 닉네임이 심상치 않아. 자, 이런 경우에는 석궁 상대로는 사실 이게 한방 싸움도 있긴 했겠지만 둘 다 완벽하게 플레이하면 이게 한방 싸움이 아니라 결국엔 누적될 싸움이에요. 자, 결국에는 상대 통나무, 파볼들, 저는 이제 마처 각도기들. 자, 근데 문제가 한 게 있는 게 이게 대포사수라 가지고 석궁 상대도 대포사수는 진짜 안 좋거든요. 체력이 이미 깎이고 시작하기 때문에. 자, 그나마나 다행인 점은 제가 아처가 있고 그리고 제가 진기사가 있기 때문에 그나마나 할만할 것 같긴 한데. 자, 내전탑 진화할 수도 있고요. 사실 진화 카드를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아마 해병 진화겠죠? 아처랑 해병 같은데 감전 쓸게요. 원래 감전 쓰면 안 좋습니다. 차라리 뒤에서 맞춰줄 걸 그랬나? 아, 그쵸. 상대 이거 진행가 보다. 이러면 제가 스펠이 없어가지고 도구가 아니면 마처 해골 나오려나? 아, 나이스. 이러면 마처가 깔끔하게 잡아줬죠. 아, 수비 되게 잘했네요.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석공을 일단 잘라줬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중요한데요. 사실 제가 타워피가 적게 시작해가지고 워낙 살짝 후반까지 봐도 될 것 같긴 해요. 지금 진기사가 있기 때문에 디페카 각을 한번 잡을 수가 있거든요. 기존 페틀램과 달리 기사가 있으면 석궁을 수비를 기사로 하면 되기 때문에. 자, 아처 갈라주면서 이거는 반대쪽에 페틀램 달리겠습니다. 진기사 빠졌네요. 파보를 여기다 써? 이거 아페카 박아줄게요. 상대가 파보를 저렇게 박으면 안되는데 이러면 마처 자를 게 없죠, 상대 입장에서. 아까 아처한테 빠졌기 때문에. 자, 반대쪽에 로얄고스트.
그리고 아처. 이거 상대가 파볼 중앙에 쓰잖아요. 바로 한번 순환 돌려서 마처 다시 한번 뽑습니다. 상대 패가 꼬여가지고 이러면 상당히 좋아요. 자, 다시 한번 타이밍 맞습니다. 지금은 지페카 진짜 할만해요. 진기사가 패 있고 상대 엘릭서 굉장히 많이 썼어요. 아, 추가로 엘릭서 써야 되죠. 그쵸? 이러면 중앙에 기사 박아주면서 상대 입장에서 이거 절대 수비 못할 것 같은데. 페카 쪽에다가 로얄고스, 아 잠깐만, 진해는 아처도 잘라주면서 누적들이 많이 들어갔어요 이거. 자, 배틀램까지. 페카랑 로얄고스트 쪽에 엘릭서 써야 되고, 자 봅시다. 진기사 녹인 거 매우 좋아요. 자, 매직아처 중앙에 파볼 여기다가 쓰기만 해도 이득이죠. 감전까지 쓰면서 누적들 계속 넣을게요. 자, 좋습니다. 자, 타워피 역전했고요. 역전한 것 자체가 사실 기적인데, 이거는 앞에다가 페카 둔 다음에 상대 진해 없거든요 지금. 천천히 수비하면 됩니다. 자, 아처까지 두면서, 자, 내전탑은 있잖아요. 기사도 어그로 끌어준 다음에 유닛 살릴게요. 자, 아처가 내전탑 녹이면 페카 타워에 붙었어요. 반대쪽 배틀램도 상대 빡셀 텐데 맞기. 자, 페카. 이러면 매직 아처도 반대쪽에 각도기. 자, 이건 굳히기 들어가도 되는데 감전 쓰고 페카 엘릭스 안되니까 아처랑 기사 돌릴게요. 진기사 있으니까 든든하죠. 이거는 석궁한테 안전하게 독 쓰고 마처 각도기 봐도 되는데, 아, 이런 봐야죠. 진기사 빠졌으니까 마처 각도기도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이겼죠. 자, 다음 경기 왔습니다. 일단 진기사 잡혔는데 기사 페어 있으면 돌려주는 게 좋아요. 아처도 마찬가지로 돌려주는 게 좋은데, 아, 상대 기사 나왔는데 이거는 아처 순환보다는 마처 각을 한번 보겠습니다. 깔끔해가지고 너무. 아, 상대 정제소? 정제소라면 진기사 폭탄병, 정제소면 골렘 같죠 아마. 아, 골렘이면 일단 순환 돌려서 독사이클 돌려주겠습니다. 자, 다음번 일단 진폭이라서 생각해야 되는데 독부터 깔아주면서 나무꾼 좋아요. 나무꾼이 빠지면 일단은 방금 폭탄병 진기사 골렘 이러면 앞 페카 박아야 될 것 같거든요. 엘릭서를 더 쓸 수가 없어가지고 앞에서 골렘 잘라주고, 일단은 상대가 헤드 붙이면 마처도 잘라주고, 아, 일드면 반대쪽 배틀램 가겠습니다.
어차피 이거 상대가 기사 반대쪽에 뺀다고 저렇게? 자, 이러면 제 입장에선 thank you인데. 자, 마처도 골렘 마무리 준 다음에 반대쪽은 이미 게임 터졌고, 이거 일드만 잘라주면 되거든요. 골렘은 어차피 대포사수가 워낙 잘 잡아가지고. 아, 폭탄병 진화 어림도 없죠. 깔끔하게 앞에서 커트해주면서. 아, 상대 게임 던졌는데? 자, 다음 경기 왔습니다. 아처 일단 선패 잡힌 거 매우 좋고요. 일단은 산타게 아처 갈라주면서 일스에다가 레고스트. 이러면 로자일 가능성이 높겠네요. 메렘일 수도 있는데 메렘은 요즘 메타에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아마 낚시꾼? 낚시꾼이면 일단 로자는 확정이고, 상대 소스가 굉장히 가벼워요. 해병에다가 일스면 폭탄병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마 폭탄병은 없고 해병 진화랑 로자 진화겠죠. 자, 피닉스랑 일스 때문에 일단은 배틀램이 조금 활약하기가 빡센데요. 자, 로자 이기는 방법은 일단 디펙하는 게 좋습니다. 결국에는 로자 상대로 페틀램, 이제 페카 배틀램이 타워에 박혀야지 이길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런 유닛 빠졌을 때 디펙하는 게 매우 좋고요. 제가 리프가 없긴 한데 상대도 일단 리프가 없어가지고 아마 수비가 서로 빡셀 거예요. 이렇게 보면 낚시꾼 쪽에 감전 달달하죠. 아, 마처가 깔끔해요 너무 이거. 피닉스 마처도 잘라주면서 상대 엘릭서가 없어가지고 마처 못 끊죠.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피닉스는 추가로 엘릭서 안 써도 대포사수가 처리해 줄 것 같습니다. 자, 로얄고스트 쪽에 기사 두고, 일단 초반에 제가 워낙 유리하게 시작해가지고 계속 수비하다가 이거 고치면 될 것 같아요. 분노였어 상대? 분노면 아마 통나무가 없을 경우에는 번개보다는 파볼일 가능성이 높죠. 잠깐, 아까 파볼 썼나? 쓴 것 같은데 상대. 일단은 피닉스 쪽에다가 맞춰두면서 수비할게요 이건. 그리고 진기사도 로얄고스트 수비하겠습니다. 아, 상대 파볼 썼는데 이거 실수죠 상대 입장에서. 제가 지나쳐 타이밍이기 때문에 일단은 안전하게 독 깔아주면서 낚시꾼부터 잘라줄게요. 자, 피닉스만 잘라주면 변수가 없기 때문에 아처도 피닉스 깔끔하게 잘라주고 배틀램까지 붙이겠습니다. 상대가 순환이 지금 파볼이 없거든요. 자, 지금 딱 떼가지고 엘릭서가 부족했죠. 자, 깔끔하게 타워 가져가 주면서 뒤에서 안전하게 유닛 쌓아가지고 빌드업 하겠습니다. 아, 해병 나왔지만 감전 컷해준 다음에 진기사랑, 자, 유닛으로 수비하기. 페카 없어도 충분히 수비가 되죠. 자, 깔끔하게 승리. 빠르게 다음 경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판 가겠습니다. 일단은 잠시만, 페카도 수비하고. 드디어 나왔네요. 고드릴. 요게 또 버프 먹고 요즘 미쳐 날뛰고 있는데, 데미지 미쳤어요. 그냥 아무것도 제가 실수한 게 없는데 그냥 봐도 한 1200 달았나? 말이 되네. 심지어 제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저거 상대로. 반대쪽에 페틀램, 매직 아처 가운데 해봤자 상대 그냥 폭탄한테 수비 다 되고. 진짜 이거는 답이 없습니다. 이거 이제 그나마나 얘는 통나무라서 할만하긴 한데 어떤 애는 이거 택배까지 들고 있는 애가 있어가지고 택배 있으면 진짜 못 뚫습니다, 이건. 근데 상대가 파스 해병이면 기사가 없는 버전 같거든요. 굉장히 가벼운 것 같은데 상대가. 일단 아처 가득 해주고. 자, 이러면 일단 진폭이 빠졌어요, 상대 입장에서. 아까 수비 안돼. 그래가지고 일단 한 턴 벌었고요. 디펙하기보다는 반대쪽에 달려주고, 이러면 로얄고스트 막기가 빡세죠. 상대가 탱커가 없어요, 이거 대기. 로얄고스트 두 대까지. 오케이, 두 대면 인정. 아처 한 대? 까비. 일단은 많이 따라갔거든요. 상대도 이게 수비하기가 굉장히 빡세, 난이도가. 자, 지금 조심해야 됩니다. 일단은 상대가 스펠이 독이 있기 때문에 제가 뒷맞춰는 하고 싶지 않고요. 매직 아처도 폭탄병 어그로만 끌어줍시다. 자, 다음번에 폭탄병 진화 생각해야 되죠. 근데 스펠 유도 진짜. 자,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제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디페카밖에 없습니다. 반대쪽에 이거 페카 줄게요. 상대 파스 실수. 나이스. 자, 유도면 이거 로얄고스트하고 폭탄병 예측하겠습니다. 기사로. 뭐야, 잠시만. 상대 토네이도 약간 실수한 것 같은데? 감전 쓰고 중앙에 아처 갈라주고. 상대 독을 저기다 빼면 이거 맞춰 못 자르죠. 폭탄 타워. 자, 진기사 탱킹 엄청 오래요. 상대 엘릭서 없을 것 같은데? 진아처랑. 자, 유닛 이거 맞춰 상대 입장에서 짜르 카드가 없죠. 통나무 순환 돌려야 되는데, 로얄고스트 이미 타워 붙었어요, 이거. 자, 페틀램 달려주겠습니다, 이거. 상대가 엘릭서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폭탄 타워 엘릭서가 안 되는데, 상대 입장에서. 독 쓰면서. 그렇죠. 페틀램 끊을 차징이 없었기 때문에 1300? 이거 버티면 됩니다. 자, 아무튼 일단 마지막 판 깔끔하게 이겨주면서 일단 시즌 초에 굉장히 구간이 높은데 옆포지 좀 해봤습니다. 자, 일단 페틀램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